자, 됐고요. 다음 육 번.
그냥 사십오 도 아니야?
사십.
사십오 도면.
사 번.
사십오 도는
근데 이게 사인인지 코사인인지를 몰라.
문제 사 번. 다음.
아, 기다리세요.
둘 다 일은
아직입니다, 선생님. 예?
삼각함수 얼마 전에 배웠는데 이걸 못 풀면 어떡하냐?
얼마 전이라뇨, 선생님.
그니까 오래됐잖아요.
너 바로 전 시험 삼각함수 들어갔었잖아.
아니야.
활용이고
기말고사.
아니야.
활용이었잖아. 아, 아니네. 아, 활용 들어갔었지.
어, 있었어. 선생님 저번에 사인 이거 이거 더해서 어.
진짜? 진짜?
근데 나 틀렸어.
하는 거.
어, 나도 틀렸는데.
그냥 거의 다 틀렸어, 생각하면.
상당수 못 풀어.
쌤이 나한테 삼각함수 많이 안 나올 거야 이랬는데 삼각함수가 나와, 아, 여섯 문제나 나와가지고 화가 나서 전화를 했었지.
아, 생각, 생각하고
사십오 도.
사실 마이너스 x 아닌가?
어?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영 영
기울기 마이너스
저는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아니 아니
이게 백삼십오 도란 얘기잖아. 그럼 이건
마이너스 일.
네.
사십오 도란 얘기잖아. 기울기가 뭐가, 뭐하고 똑같아? 탄젠트.
탄젠트.
아, 탄젠트랑 똑같아?
아,
탄젠트, 얘의 기울기는 탄젠트
일!
응?
백삼십오인 거고, 탄젠트는 백팔십 도 공식 생각해봐.
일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일이야?
사십오.
기억이 안 나.
그럼 기울기 마이너스 일.
응? 마이너스.
탄젠트는 백팔십 도 공식의 주인공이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그러니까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
탄젠트 사십오와 같은 거잖아.
네.
탄젠트 사십오 몇이야?
마이너스.
일 아니야?
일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인 거지.
응.
기울기가.
그렇군요.
응.
기울기
이렇게
알면은 나는 뭐해? 아, 접점.
뭘 찾아야 해? 어.
응?
이거 멈춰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귀찮아. 아, 진짜 그냥 해.
오케이.
그래서 답이 뭐야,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네, 맞아요. 뭐 해야 돼? F prime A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A를 찾아주면 되는 거지.
응.
어. F prime A가 몇이야? 이 에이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응.
그럼 그 좌표는, 접점은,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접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몇 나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따라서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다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칠이요.
빨리빨리 풀어봐봐. 좀 또.
칠.
절대 안 돼.
답이 벌써 뭐랄까요?
마이너스 육이요? 십 번.
음.
얼마 안 남았군.
두 곡선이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공통 접선을 갖다. 공통인 접선 나오면 함수값이 같다, 미분계수가 같다. 그지? 그래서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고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고 얘를 지엑스라고 한 이름 붙인다면 무엇에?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모두 영일 것이다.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과 지 마이너스 일이 모두 영이 될 것이다.
응,
그 다음 또 하나 뭐였다? 접선이 공통 접선이니까 접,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같을 것이다. 따라서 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일과 지 프라임 마이너스 일이 같을 것이다.
음, 칠.
그치? 자, 일 번. 그러면 계산할게요. 에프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플러스 b는 마, 아, b 마이너스 c는 영. 이렇게. B는 어차피 사라지네요. 그치?
응,
음. B와 C는 일단 같은 거고요. 여기서 보면.
응,
그치? 그리고 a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와 같은 거고요.
응,
다음 여기로 갈까요? 여기 가보면 이제 f prime 마이너스 일, f prime 마이너스 일하다 삼 에이 엑스의 제곱
응,
음.
삼 에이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이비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비가 되겠네.
응, 응,
플러스 C?
응.
플러스 C. 그래. 그러면 다
쌤, 아래 마이너스 A, 아, 마이너스 A 마, 마이너스 A 플러스 C 아닙니까?
B나 C나 똑같잖아요.
아, 그냥 C를 적어주면 돼. 네.
싫어.
싫어요. 그냥 해요.
알았어.
싫어요.
아, 그냥 넘겼지 저거를.
B를 넣지.
에이 마이너스 이가 C다.
계속 계속.
어, 합시다.
네.
그러면 여기, 여기 이제 지금 A, B, C가 있지만 B는 C와 같으니까, 그러니까 C 대신에 B를 넣어버리는 거지.
응.
그러면 삼 에이, C 대신에 B 넣으면 마이너스 B,
플러스
응.
넘어가면 플러스 B는 이 이렇게 되겠고, 예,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이걸 이용하면 빼주면 사 에이는 사, 그래서 A는 일, B는 A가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 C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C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일. 여기까지.
나인. 오케이.
좋은 선택이시네요, 선생님.
멈춰야 될 것 같아.